아우, 음, 음, 녹아. 음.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라미 마스터 뭐야? 하라미가 고기 굽기인가? 코어 챌린지 한번 해볼까? 고기 한번 구워볼게요. 와, 소리 미쳤다.
이거 탄 거 나올 때마다 술 마시기.
와, 이거 굽기도 되게 잘 나오는데? 뭐야? 쌈 싸먹어. 음, 맛있다. 이거 먹으면, 아, 빵점이야? 아니, 살짝 설익혀 먹는 게 맛있는 거지. 아, 탔다. 아씨. 어, 이게 칠십 점인데. 어! 아니, 살짝 설익혀 먹어야 맛있는데. 아, 고기 먹을 줄 모르네. 이거 소고기 아님? 이게 진짜 맛이, 이게 빵점이라고? 고기 먹지 마라, 그냥. 고기가 너무 빨리 익어, 근데. 이게 사십 점밖에 안 돼? 개 잘 구웠는데? 아니, 그게 벌써 탔다고? 어, 오반데? 아, 근데 맛있겠다. 배고파. 어이, 야, 고기가 근데 진짜 맛있겠는데? 뭐야, 이게 전세계 등수예요? 만 천백십구 등? 아, 오바야. 아니, 만등 안에도 못 들어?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미쳤다. 아! 이게 삼십 점인 게 말이 돼? 맛있는 고기도 모르는 저기 고기 굽기를 하면 어떡해. 이거 너무 탔잖아. 이러면 맛이 없단 말이야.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어, 퍼펙트. 퍼펙트가 팔십 점이야? 고기가 근데 무한이네요? 계속 드러내는데 줄지 않아. 어, 점수 개높아. 팔백 점이에요. 이러면 나 오천 등 안에 든다. 나 알 것 같아. 나 개 잘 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여섯 개씩 굽자. 천백.
아니야.
아, 칠천 등? 천 등 안에 들어야 좀 자존심이 될 것 같은데. 제가 진심으로 하면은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건 좀.
음흠.
선바님 저 콜라 시켜주세요. 냉면도 시켜주세요.
아, 겹쳤어, 이거. 와.
전 된장찌개랑 공기밥이요.
흔들림 없는 집중력. 고기 잘 구우신다.
아저씨 표정 너무 웃겨요.
입에 날파리 들어가도 모르실 것 같은데요.
입에 날파리 들어가요.
와, 삼천 점! 바로 이천 등까지 왔습니다.
회식.
이 박자를 지켜가지고 최적화 딱 들어가면은 나 오천 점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천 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천등 안에 들기. 전 세계에서 고기를 천 번째로 잘 굽는 사람. 아홉 개까지 거볼까? 근데 고기 모양이 지 마음대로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그게 좀 변수예요.
근데 쉬는 시간이 생기거든요? 쉬는 시간을 메꾸려면은 어떻게 짜는 게 좋지? 쉬는 시간 어쩔 수 없나? 그 비는 그 시간을 아끼고 싶은데 그 비는 시간을 아낄 방도가 지금 떠오르지 않아.
술을 안 먹었지만 숙취가 있다 지금. 오케이, 일단 가보자. 잠깐만, 아홉 개 가야겠는데? 어, 아홉 개야. 열 개 가자. 미쳤고. 아! 아! 아, 이게 퍼펙트를 노리면 이게 타버리네? 아, 퍼펙트를 치면은 시간이 오르네. 아, 개 아깝고. 더 깨달아 버렸는데?
다 깨달아 버렸는데? 천등 안으로 못 들어갔지만 깨달았습니다. 이거 엄청난 집중력. 잠이 깨야 되는데 아직도 잠이 안 깨. 아파. 턱을 때렸어. 아, 아, 턱. 아, 스스로 이렇게 라이트 훅을 날려버렸다. 아, 내 턱. 오? 깨달았습니다. 퍼펙트를 치면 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퍼펙트를 노려야 된다. 하지만 퍼펙트에서 한 칸만 더 타면 불에 타버리기 때문에 집중력이 꽉 잡고 가야 된다. 그리고 자, 퍼펙트 치는 법은 열 장씩 놓으면 돼요. 지금 현재 만등에서 천등으로 엄청난 성장. 전세계 고기굽기 대회 만등에서 천등으로 엄청난 성장을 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Let's go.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선바님 고기 구우시면서 눈이 커지셨네요.
아, no. 아, 씨. 아, 이런 젠장. 아, 타. 왜 타, 왜 타? 왜 티도 안 내고 타? 오케이. 아, 예! 예! 아, 팔천 점. 전 세계에서 고기를 육백이십사 번째로 잘 굽는 사람입니다, 제가. 어, 고기를 이렇게 장인정신을 가지고 구워본 것이 도대체 얼마만인가. 처음이에요? 아니에요. 처음이에요. 아니에요. One, two. 세상에서 제일 가는 클레오파트라!
선바는.
Get it! 아, 아 이거 인대 늘어나, 이거. 짱 예쁘다.
벌써 싫어 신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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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고기 폭탄이에요. 물음표.
아, 아, 병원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석탄을 다섯 개를 삼켜가지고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아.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점 굽기로 하면 될 것 같기도 해요. 야, 저거 태워. 아씨. 야, 저거 태워. 야, 태워 이거. 어쩔 수 없어. 먹지만 않으면 되잖아. 야, 저건 왜 버리냐? 먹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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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태워 그냥. 아우, 저거. 아우, 아우, 다 탄다 그냥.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이거 사이에 끼는 거 개빡치네. 아, 태워 그냥. 아니, 왜 버리냐고. 저 귀한 거를 먹으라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아니 왜 버리냐고! 아, 씨, 개빡치네 진짜. 아, 왜 자꾸 버리는 거야? 미치겠네. 야, 태워라 그냥. 아, 버리지 말라고. 왜 버려 자꾸. 왜, 왜 버리는 거야 왜? 아! 또 버렸어. 와, 만점! 만점 넘었어. 와, 미쳤고.
에헤. 계속 먹어. 집에 가지마. 아, 씨! 아, 버려.
아! 아!
와 이거 리을이응 추억 게임 아니냐고요. 진짜 플래시게임 근본이다.
아! 아! 이만 사천오백 점! 어! 어, 만 천백십구 등에서 백구십이 등까지 왔습니다. 만점에 한 개를 뛰어넘고 이만 점까지 <laughs> 왔다. 알았어. 열두 개야. 열두 개 하면 딱 돼요. 고기 겁나 많이 먹었다. 고기를 몇 개를 먹은 거야 지금? 한 삼십 인분 정도 먹은 거 같은데? 손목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아파요. 여기. 여기가 개 아파 여기가. 오? 원래 이런 고기는 하나씩 구워 먹어야 맛있는 거 아시죠? 아우, 음, 음, 녹아, 음, 아우, 음, 음, 살짝 덜 익혀야 맛있거든요. 살짝 이렇게, 어? 불 맛만 좀 보여주고 이 생고기 느낌 그대로 이렇게 씹는 거지. 아니 이게 빵점 이거는 어? 알못이다. 이게 맛있는 건데. 아, 야키니쿠 시뮬레이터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